까스텔바작이 KPGA 코리안 투어와 공식 스폰서 협약을 맺고 한국 남자 골프를 지원합니다. 지난 2일 조인식을 가진 까스텔바작은 향후 2년간 KPGA 코리안 투어 신인상 명칭을 까스텔바작 신인상으로 부를 수 있게 명칭 사용권을 부여받았습니다.
KPGA 코리안 투어 신인 선수들을 적극 지원하며 한국 프로골프의 발전을 위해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까스텔바작 의류 등 후원을 받게 될 김승혁 프로와의 후원 협약식을 진행하겠습니다.
까스텔바작은 지난해 제네시스 상금왕에 오른 김승혁 선수와 더불어 DGB 금융그룹 대구 경북 오픈에서 우승한 서형석 선수, 투어 2년차 서요섭 선수와도 의류 후원 계약을 맺었습니다.
좋은 후원을 맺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지금 벌써부터 2018년도 또 시합이 기대되는데요. 지금 빨리 시합이 다가와서 <laughs> 빨리 좋은 옷을 입고 또 필드에서 또 멋진 샷을 날리고 싶습니다.